좀 입어보세요.
왜요?
옷 입었어.
제 영상 하나를 찍으려고 하는데 그 요즘 뜨는 티니핑 캐릭터 맞추기 알아?
네. 아, 알지. 요즘에 알고리즘 많이 뜨더만. 잠깐만, 있어봐. 해달라는 거지?
아빠 근데 아빠 잘 아빠 근데 아빠 잘 못할 것 같은데 왠지.
어.
왜냐면 그게 새로운 캐릭터가 나와가지고 아빠가 아예 몰라요.
근데 쫌쫌이도 새로운 캐릭터 나올 때 안 보지 않았어?
나 알아. 나 알아.
어, 알아?
삼촌 거 같이 풀어가지고 나 알아.
아, 풀어봤어?
응. 저번 거는
풀어봤어? 벌써 프로네?
삼촌이랑 삼촌이랑 같이 해봤다네?
나 그거 보고 와 이걸 이렇게 모르나? 난 줄거리까지 다 알고 난 시즌 3까지 다 봤어.
어디서? 어. 재밌게 즐겨봤잖아 또.
티니핑 5기까지 나왔네.
어.
슈팅스타?
야, 나 3기 중간까지 봤거든.
아이스크림 아니냐고. 음.
엄마 이거 다 50개 풀게 하자.
50개 그렇게 많이 풀어? 어?
누구야?
이거 눈꽃핑 한번 눈꽃핑.
눈, 눈, 눈꽃?
어 아니 눈꽃 아니
눈곱이야?
눈, 눈꽃?
눈꽃 꽃.
꽃? 오, 뭐야, 어떻게 알아?
오. 이거 어디 나온 핑이야?
어, 이거.
봤으니까 이거 새콤달콤.
아, 새콤달콤.
음.
음, 새콤달콤 안 보지 않았어?
아 이거 뭐더라?
포근핑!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다조핑, 다조핑, 다조핑.
어 맞아.
맞지,
어
왜, 뭐,
다조핑이지?
맞아.
대체
어.
이야, 얘가 딱 봐도 다 주게 생겼잖아, 얘가.
뭘 다 주는 건데?
어.
얘가, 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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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막, 야, 이거 막 누르면 안 돼.
통장을 다, 다 주게 생겼다고?
어, 다 주게 생겼잖아, 얘가.
아빠는 어떻게 하는 거야, 근데?
난 맨날 같이 봤다니까? 옛날에 그 코로나 때문에 유치원 버스 운행 안 할 때 있지. 우리가 맨날 자전거로 데려다 줬잖아.
그래, 그래.
그때 빛나는 마법을 보여줘 하면서 다녔지.
말렌.
부독 아니 아니.
불고기빙. 아 하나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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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핑.
불꽃핑. 아 맞아 화나핑이다. 얘.
불난집에 부채질하는 거야?
음 화낭. 너 일부러 했지 화낭.
내가 첫 번째로 맞춰볼래.
아 그래? 엄마 그럼 먼저 맞춰.
어.
그다음 나.
어
어, 마녀핑?
아니야 아니야.
마술사핑?
땡.
알아?
해리포터핑?
음, 아빠는 못 본 것 같은데?
알아.
모르겠다. 아라핑?
아라핑?
왜 아라핑이야? 다 아는 거야?
요술핑 아니야?
아니 알아 핑.
오, 어떻게 알지?
오, 왜, 왜 알아야?
와 대단한데?
왜냐하면은 여기 이 물방울 여기 액체 있잖아.
음.
이게 다 알게 만드는 마법물이어서.
아 마법물이야?
아,
야 역시 현역은 다르네.
그러게.
얜 딱 봐도 캔디핑이다 그치?
어 맞아 맞아 맞아.
호박핑.
아니야 캔디핑이야.
캔디핑. 호박핑은 애들 보는 거야. 호박핑이겠어요.
나 딱불핑.
딱불핑.
딱풀핑?
어 딱불핑.
딱 봐도 딱풀 들고 있네.
풀핑? 오 진짜 많네.
어.
너무 대충 짓는 거 아니야? 애들 이름인데 그래도?
딱 입에 딱 붙게 만드는 거.
어?
어 조그만 데 좋아해.
더블핑.
어 더블핑.
맞아 맞아.
어 더블핑.
얘가 주인공 로미의 이제 어 뭐더라?
어.
뭘 뭘 소문냈더라? 신체 사이즈인가? 그럴걸?
진짜로?
어 맞을걸?
34, 24, 36.
그건 3 사이즈고 <laughs> 더블핑. 와 역시 나야.
아, 나 먼저 맞춰보게 기회를 주세요.
알겠어.
아 이건 쉽지.
아, 캐스터네츠 짝짝핑.
이거 어.
그치
맞아?
어 맞아 짝짝핑.
짝짝핑.
진짜 맞아?
짝짝핑.
어.
얘가 짝을 만들어줘.
어 여기 로미가 한 명 있어. 그러면은 짝짝 하면은 두 명.
응.
둘 다 확신을 가지고 얘기하는구나.
어.
그치.
번개핑.
찌리핑.
찌리핑.
하.
어, 또 어떻게 알아? 아, 하츄핑!
어, 아니, 아니야. 스타 쇼핑이야.
어?
스타 쇼핑. 여기 스타, 별.
아, 귀, 아.
이름이 달라?
어, 스타 쇼핑이야, 진짜야.
왜?
근데 나 궁금한 게 저게 귀야, 머리야?
아, 하츄. 아빠 츄야.
아, 이거? 잠깐, 야, 야, 그래, 그래. 이거 귀야, 머리야?
이거 귀야.
귀. <laughs> 진짜 귀 맞아?
아, 귀야? 확신의, 확신의 귀.
귀였어?
아, 그러면은, 막 뭐 들을 때, 뭐 귀 기울일 때, 이렇게, 이렇게.
어, 맞아.
스타 주면.
그러면 그 귀걸이야, 저게?
그러면,
저거, 그치.
아, 이게 귀걸이. 야, 그러면은 링 좀 큰 거 파겠네.
아프겠네. 피어싱이었구만.
그럼 너도 헤어스타일 바꿀 때마다 <laughs> 똥머리 좀, 그리고 산다라 좀.
아니.
이게 준해핑.
아,
선물을 주네야?
어, 주는 애야, 주는 애.
난 준.
얘 좀 착한 빌런이야.
빌런이야?
다 빌런이야. 집으로 돌아가야 되는데 지구에 흩뿌려진 애들이 아 나 여기 너무 좋아 안 갈 거야 이러면서 막 안 가는 거거든. 그래서 로미가 잡으러 다 캐치 캐치 하러 다니는 거야. 캐치 내 맘 캐치 캐치.
음. 뭐 어떻게 알아? 발레핑!
발레핑.
아, 나
발레핑, 발레핑.
이거 이건 봤지?
여기까진 봤지.
이게 놀랍겠지만 이게 만 원, 만 이천 원, 만 삼천 원 합니다. 근데 이게 사이즈가 이거보다 한참 작아. 이만해 진짜 USB만 해.
맞아, 딱 그만하다.
근데 우리 집에 이거 몇 마리 있어. 이 드글드글한 거.
이거 한, 예.
새끼를 쳐.
스무 개 있지?
그럼 그것만 해도 진짜 25만 원?
그래서 아까워서 저건 못 버렸어, 피규어는.
음.
라라핑!
라라핑.
라라핑!
신났네.
그러게 말. 어?
어, 아니야,
화장핑.
까칠핑.
어, 오은영핑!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내,
머리가.
은영핑이야?
오은영 선생님인데?
아, 이거 뭔지 안 하는데?
어?
어?
코끼리핑. 이거 코, 코, 코.
아니.
오은영핑 해봐, 한번.
아이. 뭐, 뭐래, 뭘 해볼까요?
음.
이게 현역도 헷갈린다니까, 이게 너무 많아가지고.
일단 아무거나 해봐.
까칠핑? 아, 까칠
아, 또.
왜 투투야?
투투핑.
왜냐면,
투덜투덜 된다고.
아, 화장품은 왜 들고 있는 거야? 저 페이커였네.
음.
어, 이거.
쿠키핑.
쿠키핑, 샌드핑?
어, 샌드핑, 샌드핑, 맞아. 샌드핑.
아, 진짜 샌드핑이야?
어.
영어로, 어, 영어로 해.
영어로 샌드핑이야? <laughs> 샌드핑. 아, 진짜 많네.
차차핑!
차차핑.
차차핑.
주인공이야.
어.
이기 로열 티니, 로, 이게 로열 티니, 티니핑 주인공이잖아.
아니야! 아니야, 하츄핑이 주인공이야.
하츄핑 옆에 얘, 이기 주인공들이잖아. 얘도 변신하잖아.
조연이래잖아, 조연.
주조연.
그래, 그래. 주조연으로 합의보자.
어?
이거, 아니야,
캔디핑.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아!
잠깐만.
악마핑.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사탕핑.
얘가 시즌 1 금방 나온 애란 말이야.
이가 썩어요핑. 충치핑.
이가탄 핑 하지, 그래.
아, 이거 뭐다! 이거 뭐였더라!
흥분하지 말고 앉아, 앉아.
아, 이게 뭐였더라!
라라핑.
아, 뭐지, 진짜?
룰루핑.
아, 아니야. 이때는 시즌 1 초반이라서 이름이랑 별로 과- 상관이 없어.
키키핑.
아, 맞아, 맞아, 맞아.
어.
키키핑이지.
뭔가 키키 이러는 게 떠오르거든? 오, 나 어떻게 알았어?
와, 어떻게 맞췄냐? 얘 뭐더라?
얘 누구야? 얘도 하츄핑 아니야?
아이, 아니야, 아니야. 아, 이거 뭐였더라? 그, 이거 저번에 했는데?
리본핑.
이거 저번에 내가 맞췄는데?
왕리본핑. 리본이 큰 데는 이유가 있지 않을까?
아니야, 얜 노래를 좋아해.
사랑핑. 어, 노래핑.
아니, 춤도 좋아하고.
춤핑.
너 진짜. 그럼 넘어가?
응. 아,
똑까핑?
왜 똑까야?
아, 똑같이 춤을 추는 걸 좋아해.
아 얘가 걔구나.
아.
라라라라라라 따라라라 헤이주.
안 닮았다.
어, 이거 소지섭핑.
아 이거 볶음밥핑.
이거 그거잖아. 소라게잖아.
요리왕 비룡핑. 이거 거꾸로 뒤집으면은 라면 국물 팍 튀기고 있는 거잖아.
머리. 진짜.
그냥 이거 할까?
홀로핑.
자석핑.
어,
거꿀핑.
자석핑.
커플핑. 아니, 커플핑 맞아.
거꿀핑. 거꿀핑.
커플.
거꿀핑. 얘한테 하면은 다 거꾸로 돼. 그래서 물구나무를 쓰면서 로미랑 친구들이 어?
어.
뭐야 나 뭐라고 했어? 아 거꿀핑이나 거꿀핑이나 그렇게 얘가 얘가 요술핑 맞지?
거. 마술핑.
아니야.
저 머리 그, 그 조연으로 나오는 아- 아저씨 많이 닮지 않았어?
해볼까? 해볼까?
아니 쓰고 해야지. 조연으로 나오는 뭐 타짜에서 볼링 핀으로 맞는 그 아저씨?
그 옛날에 쫌쫌이 어렸을 때 닮았다고 하는 그 아저씨.
어어어. 이 아저씨 이 아저씨 이 아저씨 야 이 이건 너무하는 거 아니야?
그래 그래 그래. 닮았지? <laughs> 어, 이거랑 이 머리 스타일이랑 닮지 않았어?
이거라니 누가 닮았는데 이용핑 뭐야 이건?
음. 튜브핑.
롤리핑?
헤이지니핑?
롤리핑.
누끼 잘못 땄다핑
땡땡핑? 학교 땡땡이 핑.
<laughs> 눕기 잘못 땄다 핑이래.
누끼핑
이거 롤리핑.
롤리핑이라지 않았어?
롤리핑? 오
오.
플라핑.
아 진짜로?
진짜로?
어, 여기 플라핑, 플라.
플
여기 플라랑 폴.
아.
플라워 플라핑이야?
어, 어, 플라핑.
플 아, 아, 난 플러핑인 줄.
그니까 flirting 아니야 flirting?
아니, 바로핑.
그것도 노린 것 같은데?
바로핑. 나 얘가 기억이 안 나더라고.
포실핑.
포들핑.
아니, 포실핑. 아니, 아빠, 포실이라고!
포실이네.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아! 아! 아, 못하시겠네.
오.
야, 공부를 이렇게 하면 서울대 가겠다.
그러게 말이야.
이거 와플핑, 와플핑.
샤핑. 아 머리 달린 게 와플이야?
와플핑? 와, 진짜 대충 짓는구나.
와.
얘는 그러면은 호빵
핫케이크핑.
핫캐핑.
핫캐핑?
핫, 핫, 진짜 그거야?
핫, 핫.
핫 캐핑?
캐핑.
맞아?
어.
헐.
우와, 뭐야 이게 왜 맞아?
대박.
어.
피리핑. 뿔피리핑.
삐리릭핑 하지 왜? <laughs> 분해핑 코끼리핑 아가
저 머리 코끼리 같다.
한, 아닐 거.
코끼리핑 아휴핑?
아휴핑.
에?
왜 아휴핑일까?
뭐지?
아휴 하나?
잘못 찍은 거 아니야? 37개 와
아, 다시 해보자.
와.
다시 해보자.
상위
아빠 다시
와.
29%입니다.
해보자. 다시.
대박.
다시 해보자고?
다시 해보자. 어.
너
화나핑.
부트핑.
아 맞아 하나핑 하나!
하나핑.
어?
에?
시로핑 어어어 어, 이 사람
오, 오.
이거 하나핑이었는데?
잡았다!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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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티니핑 석사과정 아니었어?
아니, 근데 잠깐만. 이거 원래 하나핑이었어. 아니.
너, 너 무엇을 위해 그렇게 많은 티니핑을, 티니핑을 우리가 몇 개나 사줬는데 지금 상위 29%도 모자라서, 어?
아, 근데 이거 진짜 언제.
실어핑은 안 사줬다 이거야.
이 정도 했었으면은 티니핑 회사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상위 29%라니. 이거는 코, 오, <laughs> 코끼리핑.
아이, 아니야.
진짜 코끼리 들고 있네.
아니야? 아, 코자핑.
꼬작핑.
아빠가 알려주고 있어.
이거 패션핑.
오.
너 모르는구나.
몰라.
아빠한테 배워야겠는데?
아니야.
얘는 까칠핑.
뽀뽀핑, 뽀뽀핑.
뽀뽀핑? 뿌뿌네.
왜?
뿌뿌인 줄 알았어? 얘는 마시멜로핑이네.
멜로핑.
멜로핑? 오 진짜네?
음.
다섯 개 맞히자. 아 상위 45. 야 이러면은 인 경기도 못 가.
내려갔어.
<laughs> 이 그거 그거 본 그거 본 적 있어?
어떤 거?
아 이거다 이거다. 나 이거 보고 할 말한이었어.
애니메이션 중에서 지금까지 머릿속에 남는 것들이 딱 그 연령대 4세에서 7세 때 봤던 것들이에요. 그 시기 때 아이들이 가장 행복할 때 행복한 기억을 더 만들어주는 부분들인데 왜
진. 안돼 안돼 이제 잘 거야.
좀 더 공부하고 오세요.
아.
아, 왜? 한 번만 더 기회를 줘.
너 강태야. 아니 다시 기회는 없어. 1년 뒤에 다시 도전하세요. 오 오 오 오.
왜 이래, 왜 이래.
오 오.
Oh my god!
아 닦아 닦아 닦아.
씻었어. 찔끔 싸쏘핑. 아우.